이제 이런 식으로 테이프랑 매직으로 문구를 써가지고 이제 약간 붙이고 다니는 광고의 영역이다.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오프라인의 어떤 영역이고, 이 붙이고 있는 거를 붙이고 있는 거를 쇼츠로 또 찍어서 짧은 영상으로 확산하는 것까지 유니스펜에서 팔 거고 오라에서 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광고는 제가 지금 네이밍이 생광고입니다. 생광고. 그 생맥주, 생방송 뭐 이런 것처럼 이거는 생광고예요. 생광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어, 좀 날것이라는 느낌. 네, 그러니까 뭐 어떤 디자이너가 뭐 누가 뭐 되게 뭐 거창하게 만들어낸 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지금 바로 살아있는 상태로 바로 만들어서 바로 할 수 있고 바로 교체해서 바로 바꿀 수 있고 뭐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사람들의 반응을 이제 쇼츠로 올려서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아울러서 저는 요거 네이밍을 생광고로 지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맨 먼저 시작하려면 애꿎은 광고주를 섭외해서 갑자기 이거를 시킬 수 없으니까 돈 받고 시킬 수도 없고, 저희가 먼저 이 광고의 반응이 어떤지 테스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청테이프로 검색창을 만들 거고 매직으로 문구를 쓸 거예요. 그리고 밑에 이제 저희 전화번호랑 이렇게 적어서 실제로 이걸로 문의가 얼마나 이어지는지, 내지는 이제 문의가 꼭 이어지지 않더라도 이제 오프라인 광고는 실제 누, 누가 몇 명이 봤는지 이런 게 정확히 트래킹이 안 되는데 온라인에서는 조회수가 다 확인이 되잖아요. 그런 조회수가 얼마나 나오는지 저희가 먼저 한번 테스트를 해서 확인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게 추후에 반응이 좋다라고 하면 제가 알기로 현행법상, 현행, 현행법상 본인이 본인 회사의 광고를, 광고를 붙이는 거는 제가 불법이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좀 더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이제 그러면 오늘은 저희 회사의 자동차로 테스트를 할 거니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추후에 만약에 다른 광고주가 이거 하게 되면 그 원장님 차키를 빌려서 내지는 이제 대표님 차키를 빌려서 이제 이렇게 마스킹하고 찍어서 올릴 수 있는 상품을 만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지금 재료도 제가 방금 다 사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만들어 봅시다. 네. 일단, 일단 요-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도 이렇게 네 개 좀 붙여줄래? 약간 어, 저 그 검정색 마스킹 테이프로 손을 좀
테이프로요?
또
한 요, 요, 일단 여기 이렇게 해놓고
일단 일단 조금 조금만 조금만 잘라. 진짜 조금만 잘라.
야, 떨어진다.
거의
안 그러지?
이거 다린다. 이게 좀 좋네. 이게 아?
아, 여기 다 돼. 제 제자리 아, 너무 별로. 아니, 가운데 가운데.
아니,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 딱 자르면 제일
그리고 아무거나
어, 하나
이거 하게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빨리 연결해서, 그치. 이거 해지기 전에, 해지기 전에 다 만들어서 혼자서 찍은 것까지.
이거 닫자.
근데 이게 매직 두께가 있어.
어. 그럼 이걸 같은 걸 하나 더 해야 되겠다.
이것도 그잖아.
네.
근데 이게 작으면 아예 안 보여, 찍었을 때.
여기 세 글자, 여기 세 글자 잡아야겠다. 음, 삼, 삼.
어, 너무 떨린다. 앞에 돋보기 들어가야 되는데.
앞에 돋보기 자리 있어야 돼요.
아,
옷 사다가 또 붙여야 돼.
네, 돋보기 테이프로.
이 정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니까.
근데 이거 이렇게 붙이면 되죠, 이렇게.
여기서.
아,
어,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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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어.
화면 가서 큰 글자 작은
진짜 망해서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붙이고.
색이 엄청
근데, 근데 두꺼운 쪽으로만, 두꺼운 쪽으로 내는 꼭 써야 돼. 두꺼운 쪽.
어, 너무 살겠는데?
그거 쪽으로.
어, 어.
좀 연한 것 때문에
겹쳐 써도 되나?
근데 맞아. 얇게 한번 여기서 시작해서.
어, 네, 제품 볼게요.
아니, 아니, 이거 그거 꺼지.
우와.
어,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진짜 있다.
잠깐만, 돋보기가 어떻게 생긴
짝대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어, 예쁘다. 어, 잠깐. 이 정도. 그치? 돋보기 있지?
네.
어, 손, 조금씩, 좀, 좀 마스키, 마스키, 마스키. 그냥 덮으시죠. 그냥 그, 그, 어, 좀 제일 어, 어, 어.
아니, 더 좋은 것 같아. 어.
잠깐만.
와, 새로운 게?
좀 더,
와.
와.
그거 못 찍었어. 한 번 더. 한 번만 더. 그거.
여기 있다.
아, 찍었네.
오, 이거 어떻게 있지?
우와.
이거 약간 대, 이거 원래 군대에서 배워.
진리는 성남 똥등.
테이프 치는 거.
남자들.
아씨. 잠깐만, 이거 근데 같이 하고 싶어서 일단 다 모아서 깐 건데.
아니, 나 너무
어.
네, 갈라기 혼자 다 하시네요.
아, 최대한 안 하고 싶었는데, 이게.
창이 너무 너무 커, 너무 커.
어, 너무 긴거 아니야?
어씨.
좀 따, 따.
창이 너무 크네. 이제 저글짜리.
응?
있어, 있어, 있어.
이거
아,
뭐. 아, 이게 사실, 사실 이게 얼마나 거대한, 지금 이게.
아. 길이 안 맞아, 대각선이야. <laughs>
아,
또
우리끼리야.
아니.
우리끼리야.
반대도 한번 더.
어. 근데 이 검색, 검색창 갔나?
내 모든 게 감정이 되고 있네.
아, 여기? 아, 이 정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그, 그리고 또 저거야.
전화번호만 적을 거예요? 슬로건, 슬로건. 무슨
네, 슬로건 아니에요.
아니.
어, 여기.
상남자 너무.
오, 그다음에 푹 가는데 푹. 좋은 감성이다.
오늘 약간 경영이 네가 시안 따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오네. 이, 이 폰트가. 이 무슨 폰트야, 이거? 몰라요.
아, 손은 누구 아니에요?
<laughs>
저기 윤고지가 아니야.
어, 일부러 글씨 작겠구나.
세개 있다, 일단.
나 요즘 약간 Gen Z 스타일로 일부러 띄어쓰기 안 하는 거야.
네.
아, 띄어쓰기 하면 촌스럽다, 맞지?
네. 삼광.
띄어쓰기를, 띄어쓰기를 충실히 하는 순간 바로 그냥 딱 바로 인증해요. 네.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나 띄어쓰기.
칸 안 맞죠? 거기 밑에 거 왜 자꾸 가져가는 거야?
아, 여기 그거 할까 봐요.
계속 바뀌어.
그,
묻을까봐?
아니요.
어, 일단.
실수로.
뭐지? 고양이.
대신 날잖아.
아, 진짜 전화기.
오. 오, 이거 벗어. 이거 누구 얼굴 같은데?
아, 진짜 선택지 언제 다
아, 저기 다 다이얼, 다이얼 나오면 끝이야.
어.
아, 느낌 있다.
검은색 테이프랑 양면, 양면 테이프 다 좀 가져와.
네.
어. 양념 테이프가 아니고 양면 테이프.
양념치킨.
갑시다.
너무 멀리 있은 거다.
이렇게.
네, 가 있으세요, 민혁 씨.
어, 아니가?
이쪽에서 제가 찍을게요.
아니, 이거 다 하고 피하나요? 와, 네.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그, 그, 잡아.
그 다 붙을 거 아니에요, 테이프.
좀 전부 다 떼지 말고 일단 몇 개, 몇 개 떼서 한번 붙여봐요.
근데 이거는 깨끗한데 그 테이프가 아니래요. 아, 잘 떨어지는 테이프.
아, 그래.
네, 그런 테이프.
세차하면 되나?
어, 그런 테이프 사오셨어요.
진짜 이 정도까지만 하죠. 네.
아, 근데 이거 잘 보인다. 진짜 왜 될 것 같지?
음. 음.
잘 보여요?